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채널 힘내쇼TV의 정형외과 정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주제가 최소침습교정술, 무지외반증에 대해서 가장 요즘 많이 하고 있고 관심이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무지외반증 치료가 워낙 다양한데 그 중에서 최소침습 교정술이라는 건 뭔지 한번 저희가 얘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최소침습 교정술은 다른 말로 이제 흔히 MICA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건 영어의 약자를 따서 그냥 얘기하는 거고요. 무지외반증 이게 뭔가요? 뭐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지외반증이라는 거는 엄지발가락이 밖으로 휜다. 무지는 엄지, 외반은 밖으로 휘었다라는 건데요. 원인을 좀 살펴보면 엄지발가락을 이루고 있는 발등뼈가 우리 몸의 기준으로 내측으로 휘게 되고요. 그에 따라서 엄지발가락 자체가 이제 바깥쪽으로 휘게 되거든요. 단순히 이제 발의 모양이 좀 못생겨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떤 무지외반증은 그 자체만으로도 다른 어떤 질병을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놔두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궁금하실 건데요. 무지외반증이 있게 되면 우선 걸음걸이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체중을 지탱하는 발이, 그리고 걸을 때 유지하는 발이 휘게 되면 걸을 때 체중이 바깥쪽에서 안으로 쏠리게 되고, 그 쏠린 통증으로 인해서 허리나 다리, 무릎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죠. 엄지발가락은 보행 시 체중의 한 60% 정도를 담당을 하게 되는데, 이런 중요한 부분의 체중의 축이 뒤틀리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다른 고관절 등 인접관절의 통증이 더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제 무지외반증을 어떻게 그러면 알 수 있을까? 보통 딱 보면 알아요. 생김새가 특이적으로 좀 못생겼죠? 발가락이 휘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엄지발가락이 검지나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발가락으로 이렇게 휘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걷게 되면은 증상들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엄지발가락 휜 부분들이 아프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발가락의 힘으로써 두 번째 발가락, 세 번째 발가락이 올라탄다든지 구부러지는 경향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체중의 축이 엄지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굳은살이 많이 생긴다든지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럼 이제 언제 치료를 해야 될까? 이것도 고민이죠. 휘어 있다고 모든 사람들이 치료를 해야 될까요? 사실 주변을 돌아보면은 엄지발가락이 휘어서 못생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목욕탕에 가보면은 할머니나 할아버지들 발가락이 휘어서 다 모양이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불편하지 않은 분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그럼 치료를 해야 되는 기준은 우선 엄지발가락이 휘임으로써 돌출된 부위가 통증이 심한 사람, 두 번째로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휘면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이 올라타거나 마찰로 인해서 굳은 살로 인해 티눈이 생겨서 아픈 사람, 그리고 체중의 축이 엄지에서 두 번째, 세 번째로 올라가면서 이제 밑에 굳은 살이 생겨서 아픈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구조적인 이상이 주 원인이기 때문에 이거를 비수술적 치료로는 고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배열을 바르게 하는 치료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MICA 수술이라고 하는 어떤 최소 침습 수술은 왜 생기게 되었는가? 요즘은 치료들 다 내시경으로 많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예전처럼 큰 절개를 하지 않고 내시경 수술, 인공관절 같은 경우는 로봇 수술, 최근에 어떤 트렌드 자체가 정확한 기법과 최소한의 절개로 통증을 줄이고 합병증을 줄이라는데 다 목표가 맞춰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무지외반증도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거죠. 예전에 절개 수술을 할 때는 절개된 부위가 크기 때문에 통증도 심하고 흉터도 많이 남고 불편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구멍 몇 개만 이용해서 하는 최소 침습 수술을 함으로써 통증도 줄이고 회복도 빠르고 무지외반증 수술 이후에 있었던 가장 불만족스러운 원인들 중에 하나였던 흉터를 최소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통 요즘에는 무지외반증 수술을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 오면 대부분의 한 8, 90% 이상은 이제 최소침습 수술로 해결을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런 최소침습 수술도 기술적인 한계, 경험 부족으로 인해서 아주 경미한 손상에만 했다라고 하면 요즘에는 여러 가지 기술의 발전, 경험의 축적으로 인해서 웬만한 어떤 중등도 이상의 변형에서도 다 최소침습 수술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침습 수술도 하나의 수술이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리 잘 해드리고 많은 경험을 했다 하더라도 합병증이 안 생길 수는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세균 감염, 아니면 상처의 벌어짐, 불유합 등등 여러 가지가 생길 수 있지만 기존의 수술법 대비 훨씬 더 안전한 수술이라는 거고, 실제로 그렇게까지 합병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술의 어떤 회복 속도도 빠르고 어떤 결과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최소 침습 수술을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수술하고 나면 그럼 회복은 어떻게 되느냐? 보통 수술하고 다음날 되면은 우리가 딱딱한 나막신 같은 신발을 신고 바로 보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수술하고 한 4주 정도 지나고 나면 오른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달을 놀릴 수 있기 때문에 운전도 가능한 시기가 오고요. 6주쯤 되면은 다시 운동화로 갈아 신고 걸어 다니면서 재활운동 시작을 하고요. 3개월쯤 되면은 모든 걸 다 끝내고 조깅부터 시작할 수 있게 원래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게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이 양발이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보통은 양발이 있는 사람들은 수술을 같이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기간도 줄이고 어떤 그런 비용도 줄이고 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한테 내원하는 어떤 환자분들의 한 반 정도는 양발을 같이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양발 수술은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은 MICA 수술, 최소침습 수술이기에 가능하기 때문에 무지외반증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중요한 어떤 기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무지외반증은 나중에도 생기면 안 되고 재발을 해서도 안 되고, 그러면 내가 무지외반증이 있더라도 통증이 없애는 방법, 제일 중요한 방법은요, 어떤 외적인 부분들을 교정을 하는 거예요. 발볼이 넓은 신발, 자극이 없는 푹신한 신발, 그리고 하이힐과 같이 굽이 높은 신발은 최대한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발가락 운동 같은 것들을 열심히 해서 발을 잡아주는 내인근, 우리 아치를 만들어주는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평발이 생기는 걸 최대한 방지해서 무지외반증으로 진행하는 빈도를 낮춰볼 수가 있고 증상을 좀 개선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나 무지외반증으로 인해서 내가 고생을 하고 있고 못생긴 발로 인해서 고민이 많다면 한번 상담을 한번 해보시죠. 최소침습 수술로서 아주 건강한 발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무지외반증 최소침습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힘내쇼TV의 정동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